대구시 신청사 건립과 관련해 홍준표 대구시장은 지난 십팔 일 옛 두류정수장 부지를 매각해 신청사를 건립하겠다는 계획을 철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신 성서행정타운과 중소기업 명품관을 비롯한 유휴 부지를 판매해 신청사 건립 비용을 조달하기로 했습니다. 김용판 국민의힘 의원은 지난 십팔 일 대구시 산격청사에서 홍준표 시장과 단독 회동을 통해 이 같은 사실에 대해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달서구 시구의원은 지난 이십 일 입장문에서 대구시 신청사 건립 계획을 주민의 뜻대로 추진하기로 전격 합의한 것에 대해 대구시 의원과 달서구 의원이 적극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달서구가 또 대구의 랜드마크로 변모하는 과정을 주민들과 함께 지켜봤으면 좋겠고, 어, 정말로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이 신청사가 대구의 랜드마크로서 또 새로운 중심으로 역할을 하게 된다면 거기에 따른 또 주민들의 숙원된 사업이 이루어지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주민들도 이번에 다 같이 함께 노력해 주시고 지켜봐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달서구가 다시 한번 대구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 어, 할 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또 우리 달서구가 발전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때까지 어, 신청사 건립에 대한 방법 때문에 또는 재원 마련 때문에 여러 가지 예, 생각들이 또는 어, 말씀들이 많았습니다만은 이제는 그런 것들 다 어, 제껴두고 이제는 앞으로 나가는 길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민들이 똘똘 뭉쳐서 무엇이 우리 동네를 위해서, 우리 지역을 위해서 어, 어, 이루을 것인가를 생각하고 같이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대구 신청사를 원안대로 짓고 설계 용역비 반영, 이거는 지역민으로서 상당히 그 반갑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앞으로 이 신청사가 우리가 지어질 당초의 그 모습처럼 우리가 세계적인 랜드마크를 중심으로 우리 신청사가 지어지기를 바랍니다.
대구시 신청사 건립 추진에 대한 입장문. 지난 시월 십팔일 홍준표 대구시장과 김용판 국회의원 간담회에서 대구시 신청사 건립 계획을 주민의 뜻대로 추진하기로 전격 합의한 것에 대해 대구시의원과 대구 달서구 의원의 적극 환영의 뜻을 밝힙니다. 그동안 표류하던 신청사 건립을 위해 신청사 주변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 소속 김용판 국회의원은 지역 주민들의 절박한 염원에 대구시의원과 달서구 의원들을 설득하고 동시에 최종적으로 홍준표 시장과 수차례 만남과 접촉을 통해 주민의 뜻이 적극 반영된 신청사 건립 추진에 전격 합의하였다. 이에 홍준표 시장님과 김용판 국회의원님의 그간의 노고에 심심한 감사를 표합니다. 달서구민끼리 간청드립니다. 이제는 달서구민 모두가 똘똘 뭉쳐 희망찬 달서구의 미래를 위해 한치의 흔들림 없이 오로지 신청사 건립에 전력을 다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동참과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 국민의힘 달서구의 달서병 시구의원 일동.
한편 시의 최종안대로 신청사 건립이 추진된다면 이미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신청사를 건립하는 계획이 지방재정중앙투자심사를 완료했기 때문에 별도의 행정 절차 없이 건립의 속도가 붙을 것으로 전망됩니다.